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야씨입니다. 오늘은 뉴캐슬 원정이 있는 날입니다. 원래 가기로 했던 기차가 취소가 돼서 지금 차를 몰고 가는데 올라가는 길에 잠깐 나스버리라는 작은 소도시 마을에 들렸습니다. 너무 예쁘다고 해서 이렇게 들려봤고요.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밑에서 보트도 타고 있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관광객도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작은 규모의 도시라서 재밌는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여유로운 주말을 즐기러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뉴캐슬 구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하게 친구 찬스 써서 패밀리 발코니라는 데를 왔습니다. 네, 여기는 가족들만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좌석인데 원정석에서 view가 너무 안 좋아서 여기 long side로 친구가 그냥 티켓 한 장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색다른 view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로 오게 되었습니다.
Number 23, Pedro Porro. Number 28, Wilson Oliver. And number 29.
Half time here at St James's Park, Newcastle United 1, Tottenham Hotspur 0. Let's see what's happening in the other game.
방금 전반전이 끝났는데 굉장히 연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볼도 끊기고 지난주에 있었던 에버튼과의 경기랑 한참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그래서 다들 자켓도 입고 있는데 저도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네, 옷을 더 가져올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Substitution for Tottenham Hotspur just before the Final score here at St James's Park this afternoon, Newcastle United 2, Spurs 1.